안녕하세요. 수플레스 이소령입니다. 오늘도 어, 볼 시간입니다. 네, 볼 시간. 오케이, 한번 가볼게요. 우리가 지금 underarm, 뭐 overarm, 어, 뭐 snatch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워놨어요. 아, 이제 얹고 freeze, 얼음땡 했었죠. 얼음땡 하고 등 뒤에 쿵 안 떨어지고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, 얘를 이제 다시 뒤로, 아, 다시 던지는 거. 던지는 게 어, 팔로만 던지든가 아니면 하체로만 던지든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오늘은 그래서 몸통을 한번 이용을 하는 거예요. 몸으로 툭, 툭, 툭 이래도 그냥 볼이 휙 하고 돌아가는 그런 거를 연습을 해야 돼. 몸통으로 막 옛날에 중국의 그 무술가들 보면 툭 하면 막, 막 후두둑 쓰러지죠, 제자들이. <laughs> 남들은 안 쓰러지는데 제자들이 자꾸 쓰러져. 자, 여기서 올리는 거. 자, underarm 예를 들어서 얹, 얹고 몸 틀어서 이런 식으로 몸 트는 것까지 좋았고요. 우리가 뭐 underarm 같은 경우에도 under, over, 아, overarm에서도 overarm. 자, 그러면 이렇게 underarm이나 overarm에서 여기까지 잘 얹었어요. 얘를 던질 때 이게 팔로 이렇게 던진단 말이에요. 응? 팔로 던지면은 또 마음이 급해져 있는 거야, 이미. 팔로 이렇게 던지고, 잘 얹어놓고 팔로 이렇게 또 던지고, 잘 얹어놓고 팔로 이렇게 던지고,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볼로 할 수 있는 다음 단계가 뭐냐면 슬램인데, 슬램 할 때 절대 안 튀깁니다. 팔로 던진다. 우리가 지금 밤이라서 슬램을 못해요. 예. 다음에 이제 낮에, 어, 낮에 슬램을 한번 테크닉을 말씀을 드릴게요. 저 위층에 애기가 살고 있어서. 자, 자, 팔로, 팔로. 이게 아니라, 자, 몸통, 퉁, 퉁, 퉁. 자, 퉁. 몸통으로 먼저 한번 퉁, 퉁. 몸통으로 퉁 쳐도 얘가 튕겨 나가게. 그래서 퉁, 퉁. 하체, 몸통 같이 퉁. 최대한 내가 연습을 어떻게 해보냐면 팔을 안 써보는 거예요. 퉁, 응? 퉁. 자, snatch에서도 위, 위로 올렸을 때 여기서 팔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, 그래서 퉁, 다시 퉁. 그래서 퉁! 약간 몸으로 튕기는 게 있죠. 팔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먼저 한번 퉁 쳐서 얘를 내 몸통 힘으로 어, 던지는 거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팔을 합쳐주는 거는 너무 쉽죠. 어, 그 다음에 하는, 그러니까 어려운 거부터 먼저 치는 거예요. 우리 항상 어? 적군의 어? 수장을 먼저 조지러 가는 거예요. 어? <laughs> 어려운 걸 치면 그 밑에 거는 쉽죠. 근데 우리는 이미 불가리안 백과 에서 많은 거를 배웠어요. 이 움직임이 다 똑같아요. 완전 똑같지 않으면 비슷하죠. 불가리안 백과 볼이. 그래서 볼 하기 전에 불가리안 백을 해주면 어, 볼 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. 하, 그래서 여 몸 쓰는 거 똑같아요. 또 우리가 arm throw도 다음 시간에 arm throw 배울 건데 arm throw도 했죠. 여기서 팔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아니야. 우리 불백에서도 했었잖아요. 그래서 붕! 몸, 팔로가 아니라 몸통으로. 그래서 붕! 펑! 지금 팔, 팔 안 쓰죠? 쿵! 몸 살짝 틀어준 거, 그리고 내가 브레이크 잡아준 거, 그대로 흡수한 거를 몸으로 퉁! 튕겨보는 거예요. 퉁! 퉁! 그 다음에는 뭐 팔까지 같이 쓰는 거야. 뭐. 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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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쓰는 팔 같이 타이밍 맞춰서 넣어주는 거는 쉽죠? 아시겠죠? 그래서 볼 할 때는 컨트롤이 어렵지만 내 몸을 더, 아, 몸통의 움직임을 더 확실하게 쓸 수 있는데 아주 좋은 테크닉들이 많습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